올킬전 형식은 아니고 이미 다 정하진 않았어요. <clears throat> 광고자 많이 올렸네.
걱정 마세요. 책에서 다 읽었거든요.
야야야, 암상인 오바야. 미리 잘라줄게.
이론을 시험해보죠.
밑장 빼기에 가네. 야야, 밑장 빼기냐? 손모가지 분질러 버려야 돼 저거. <coughs> 아, 별론데. 드로우. 오, 나쁘진 않다. 이러면 얘는 그냥 맞아주고
나는 녹서스를 위해 싸운다. 난 저번 적이 없어. 그렇게 아니 반갑군 파.
불카. 공격하기가 애매하네.
이론을 시험해보죠.
이거만 공격하죠. 얘랑 교환만 하게.
이 넓은 세상을 전부 탐험하겠어.
지금 내자. 맞고 얘 죽고 6호짜리 하나 새로 만들고. 아, 욕심 너무 부리나?
준비됐습니다.
이게 너무 욕심 부리는 것 같기도 한데. 그냥 얘를 신난다로 자르는 게 제일 나아 보이긴 했거든요. 욕심 많이 부린 것 같긴 한데 해보자. 아, 욕심. 징크스 나왔으면 어쩔 수 없다. Wow, shit.
규칙은 깨지기 마련이야. 건물이나 사람들처럼.
이번에는 얘 땡기고 8딜 넣을게, 여기서.
뭐야 이거. 뭐야! 저딴 게 왜 나와? 아, 개어이없어. 진짜 얼탱이가 없다 진짜로. 아니 말이 되냐 저게. 말이 돼?
정답은 이 어딘가에 있어.
어쨌든 징크스 렙업 무조건 할 수 있거든. 뒤적거리기 봐도 되고 여기서.
슬슬 동안 기회를 주지.
<coughs> 징크스 업하면은 가능성은 있는 건데. 오, 뒤적 2장. 이건 나쁘지 않네요.
어디서 난 건지 왜 궁금해?
그래, 내 거 갖다 쓰고 싶겠지. 그래, 제발 내 거로 쓰지 마. 어? 제발 친구, 적당히 하자.
자, 파티를 시작해볼까?
렉스가 나올까? 8턴 경고사격 있나? 경고사격과 렉스가 있어야 되잖아요. 안 그러면 못 나와.
아무것도 남기지 않겠다. 어디 있는 거야? 바닥 조심해.
넘기고
봐봐, 총 가지고 장난하는 거잖아.
치고 킬각 나왔죠? 나왔다. GG. 이거 두 개만 날려도 킬이에요. 얘랑 얘만 날려도 킬이고.
안전하게 쉬고.
GG용 바이. 막을 수 있는 스킬 없고. 버리기 덱 좋아. 두 장은 넣어놔야겠지? 이렇게 하는데 그런 사람들은 이런 상황이 오면 이게 필요할 때 나와주겠지, 필요할 때 나와주겠지, 이런 생각으로 한 장씩 넣어. 아, 이거 뭐야 이거. 드레이븐 두 개 들고 가볼까? 네, 내일 휴방입니다. 저는 내일 휴방입니다. 맞아, 플레이는 유연한데 필요할 때 안 나오는 경우가 좀 있어서 그게 안 좋아. 공비타? 돈? 저거는 뭐 상관없죠. 아, 인기 검투사랑 같이 나갈 게 없네 근데.
정말 좋단 말.
저건 뭐지? 나는 부담 없는 버리기 덱인걸?
너무 과감한걸?
나는 녹서스를 위해 싸운다.
좋아, 인기 검투사.
같이 싸우라고.
이미 끝났어 게임이. 여기가 마스터 구간인가. 하나 더 있네. 하나가 더 있으니까 저렇게 썼구나. 이거면 인정이지. 인정, 인정. 하나 더 있으니까 쓴 거면.
녹서스의
그래도 아프죠? 여기서 예지력만 있었으면 내가 우승이었는데. 아, 미친 신비해. 겁나 신비한 손패다 진짜. 너무 신비하죠? 손패 겁나 신비해. 미쳤어.
끝까지 각오했다.
신비한 손패 오바야. 끝났다 이거 맞추면. 막나? 잡았다. 까비다. 이거 어차피 써야 되니까 신비 다 박아놓자 지금. 얘는 어차피 써야 되잖아. 번기 찾을게요. 신난다 두 개 찾으면 이기니까. 어? 이 와중에 진보의 날 쓴다고? 좋아. 좋아. 난 이거 낼 거야 그럼.
재밌겠네요.
죽일 거야.
이 어딘가에 있어.
근데 이것만 나와 있어도 부담 좀 있지 않나?
과하게 위험이 빠지면
과하게 위험이 빠지면 쓰나. 신난다 제발, 신난다 제발. 안돼요. 오, 발열까지.
영구일지가.
다 내고 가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 드레이븐 정도는 내고 가도 될 것 같아요.
드레이븐님의 시간이.
뭐 하나 나와도 얘로 끌고 가면 되니까 내고 가는 게 맞는 것 같고, 이거는 단두대 아니면은 그 까마귀 두 번인 것 같은데, 까마귀가 나올 것 같으면은 솔직한 심정으로는 이게 맞죠. 까마귀가 나올 것 같으면 이렇게 가는 게 맞는 것 같고. 됐다. 아, 이게 필요했어. 버릴 때 나오는 거. 절대 안 될걸?
내 잘생긴 얼굴이
버리고. 아!
할 일이 있다고.
버리기 덱 너무 세. 확실히 좋아. 근데 왜 이 1딜이 안 됐지? 얘를 먼저 버렸는데? 원래 이렇게 되나? 어이가 없네. 지금 덱에 신난다 3장 남았나?
이것이 힘이다.
대부분 버그라고요? 대부분은 킹그임.
전사로 거듭났지. 이 일이 정말 좋단 말이야.
랑큐님 티모이즈 덱 하시던데? 지옥불 티모 덱 하시나?
하찮은 졸병들 주제에
몇 판에 거 7할인 거야?
곧 뭔가 해낼 것.
10판 기준 <laughs> 10판 기준 7할이면 너무 낮지 않니? 아, 이거 아저씨 겁나 나오네. 나 신난다 한 장만 있으면 되는데.
내 실험은
7할에 제가 기여했습니다. 리얼 키키.
도끼는 챙겼고 재물은 어디?
죽어라! 이건 못 막지? 요건 못 막지? 막냐? 설마? 나도 제101 개똥덱으로 이겨본 적 있는데 그것도 공신력 인정받을 수 있는 겁니까? 와, 이걸 막아? 대박이다. 자네 엄청난 실력을 가졌구만? 이제 징크스 한 장만 더 뽑아도 이기네. 이걸로 할까? 3장 뽑는데? 이것도 죽이고?
정답은 이 어딘가에 있어.
이게 낫겠다.
정말 궁금하군.
Nice!
내 유산이.
GG. 아, 여러분, 딱 코스트, 둘 다 코스트를 이쁘게 비웠습니다. 너무 기분 좋고. <laughs> 어허... 지옥불 티모요? 하지 마세요. 웬만하면 하지 마세요.
재밌겠네요.
아, 뭔 어그로야 저거? 어? 무슨 또 어그로 덱을 가져왔어.
아무도 모르게. 한 번만요.
이론을 시험해보죠. 연구일지가. 난 착한 편이야. 그렇게 착하진 않지만.
저건 정리를 해놓을게.
추락. 사랑해.
아, 너무 아픈데. 아, 내고 싶다. 일단 검투사 내고 다음 턴에도 검투사 내야 되거든? 여기서 학살 쓴다. <laughs> 제가 즐기고 싶을 수도 있으니까 감사합니다. 그런 거 좋아하긴 하지. 어떤 뭐 하는 덱인지 몰라도 좋아하긴 하죠. 나쁘지 않지.
이런다고 달라지는 건 없어.
아, 갱플랭크 이게 맞겠다. 이거 내가지고 두 개 다 자르고 자를 거면
고통을 안겨주마.
더는 못 봐주겠군.
날 먼저 쓰러뜨려야 할 거다.
<laughs> 불지옥 티모덱을 하는 순간 웃음꽃이 만개한다고? 그거 맞아? 맞아요?
재수 없는 날이. 걱정 마세요. 책에서 다
걱정 마세요. 책에서 다 읽고 왔거든요. 조커는 항상 미친. <laughs> 조커도 항상 웃고 있긴 하지. 나는 사기치지 않았어.
지옥의 불길, 죽음의 심연도.
다들과 일치하네요.
GG 수고. 패잘 풀린 버리기 덱은 사기다. 한일전에고 저거 보여달라고? 한번 해보지 뭐.
책을 좀 가져왔는데 괜찮죠? 배운 걸 실행에 옮겨보죠.
아, 이거 애매하다. 투기장 중계자 내면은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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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 중에 하나 랜덤으로 버리는데 드레이븐 버리면 좀 기분 나쁠 것 같은데. 묶어놔!
특별한 걸 준비했지.
나만 믿고 맡기라고.
투기장 중계자랑 직검이 고민되는 순간이라고?
뭐가 나올까요?
다행이다. 드레이븐 안 버렸네. 드레이븐이 되게 중요한 카드란 말이죠.
바다에 처박. 파티를 시작한.
파티를 시작한다.
검투사 드레이븐 잘 지냈나?
드레이븐 잘 지냈나?
어이, 뭐.
이거 정리해주는 거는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하기는 해야 되고, 다음 턴 어차피 트페한테 필드 밀릴 거 생각하면은 미리 밀어놓지 않으면 나한테 감당이 안 되는 것 같긴 하거든?
잘 보고 배워. 놈들이 지루해서 죽길 바라는 거야. 한번 놀아볼까?
1딜이라도 넣는 게 맞고, 이거 총비타나 뭐 맞을 거 생각하면은. 의문의 연패님 체하 안녕하세요. 이거는 쳐도 다음 거 때려서 레벨업 못하니까 이렇게 했어요. <clears throat>
왜 궁금해? 가격만 알.
인기 검투사 진심입니까? 예, 진심입니다. 이 덱의 승률을 아직도 믿지 못하시는군요. 물론 이 두 눈으로 보기 전까진 잘 못 믿을 만한 덱이긴 해. 두 눈으로 봐야 믿을 수 있다.
지하동굴 가스 때문에 아파요.
지금 불황아를 뽑아간 거야? 너무한 거 아니냐?
뭐가 나올까요?
뭐가 나올까요? 귀신같이 지는 건가? 그럴 수도 있어.
난 망자들의 전설이다. 돈도 규칙도 내 맘대로. <laughs> 한번 놀아볼까?
이렇게 갑시다. 검투사 있었으면 진짜 갱플이랑 교환하는데.
소용없다.
예지력은 쓸데가 없으니까 지금 굳이 쓰지 말고. 도끼가 하나 있으면은 렙업각을 볼텐데 렙업각 보는 게 깔끔하긴 하거든? 그 사람 과투자한다. 자, 요렇게. 어쨌든 갱플 자르긴 해야 되니까 이렇게 합시다. 도끼 얻어가지고 불황 하나 내자.
의사는 대기시켜.
와, 복수 뺀 거는 진짜 좋다. 근데 복수는 나중에 징크스 자를 수도 있어가지고 미리 빼놓으면 좋아요.
손패 다 썼어 저쪽은. 우리는 아직 충분히 손패 수급이 되고 저쪽은 이제 손패 수급이 안 되거든?
좀 도와주세요.
아, 이거 징크스 버릴걸. 멍청하게 했다. 징크스 버리는 게 나았을 것 같기도 하고. 징크스 어차피 다 손해가 남아 도는데. 강물! 안돼! 하지마! 절대 안돼. 미친짓 하네 저 사람. 이러면 안되지.
내가 징크스다. 왜? 기분 나빠?
이렇게 하던지. 근데 어차피 얘는 자르고서 이거 버리기는 해야 돼. 뒤적거리기는 해야 돼. 근데 어차피 버려야 되긴 하는데 신화 마나 남겨놓으니까 신화 쓸각이 나올까 싶어가지고 저렇게 한 건데, 이렇게 해서 일단 징크스 렙업을 시킬게. 진짜 상대 근데 너무 잘 뜯어가네. 너무 좋고. 어차피 이코론 자를 거 없어.
돈도 규칙도 내 맘대로.
나이스.
자, 파티를 시작해볼까?
이것도 쏘고 가는 게 맞죠. 근데 쏘고 가면은 문제가 렉스가 나올 수 있다는 건데, 렉스 나오는 건 뭐 상관없어. 징크스 한 번 더 내면은 징크스가 오히려 저거 해주거든? 저거 한 번 더 해주거든? 이거 로켓 한 번 더 줘요. 징크스 죽어서 다시 내면. 그러면 그걸로 한번 빨아먹는 것도 나쁘지 않지. 징크스에게 복수. 이럴 것 같아. 징크스 새로 나오면 상관없지 않아? 징크스 하나 더 나왔고. 그럼 이거 딱 데미지 될 것 같은데. 딱코딱댐 나오지 않나? 안 나오네. 아, 딱코딱딜인데 나오면 루시안이랑 같은가 봐요 메커니즘. 왠지 내면 안 되더라. 어차피 끝났죠. 상대 이거 이길 수 있는 방법 없을 것 같아요.
지옥의 불길, 죽음의
어머 어머, 갱플이잖아. 너무나 무서워.
볼 순 없다. 내 힘은 관중들에게서 나온다.
내 힘은 관중들에게서 나온다.
특별히 아끼는 검투사. 난 쳐본 적이 없어.
오,
그렇게 안 하니까.
야, 세다.
워낙 사교적이야.
deck 코드 느낌표 덱 하면 있어요. 느낌표 덱 하면 있다고! 저기 써져 있다구! 누가 느낌표 덱 한 번만 쳐주세요. GG. 감사합니다. <laughs> 모니터에 뭐가 묻었냐? 자, 이 판 이기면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할게요. 이거 버리기 덱은. 홈에 포스터가 보이나요? 그건 모르겠어요. 홈에까지는 안 올려줄걸? 설마 홈에 올려줄까? 왜 울어? 우리 시작한지도 얼마 안 됐는데 우는 거야 벌써? 신난다를 버릴 걸 그랬나? 아, 조졌다. 신난다를 버리는 게 맞았나봐. 아니네. 이게 맞았나봐. 너무 좋아. 저거 죽여야 되는데 어떡하지? 아마 공격 안 올 거예요. 아, 공격 올려나? 에이, 설마 공격 오겠어? 안 올걸? 이거 원래 공격 잘 안 와, 이런 거. 아, 왜 이것밖에 안 돼, 스탯이. 기분이 나쁘네. 징크스 나가기에는 좀 그래요.
나는 녹서스를 위해 싸운다. 나보고 이 얼간이랑 같이 싸우라.
지금 징크스 내면은 죽어서 징크스 그냥
군도의 빛을
내는 의미가 없지 않을까 싶은데.
숲을 더럽히다니. 한번 놀아볼까?
이거는 딜 많이 들어가잖아. 검투사가 내는 게 맞지 않나? 징크스 내면은 <coughs> 좀 그런데. 징크스는 렙업 가능할 때 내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징크스 렙업 되잖아. 이럴 때 내야 징크스를 렙업 시켜서
규칙은 깨지기 마련이야.
좀 좋은 각을 만들지 않을까 싶어요.
그렇게 눈을 부릅뜨고 말하면
근데 이거는 잘라놓고 싶어서 이거 자를게 그냥.
전부
전부 빵 터져버려. 친구 하나 뽑고. 오케이. 먼저 공격하고 징크스 자르려고 그러면 뒤적 두 번 봐가지고 레벨업 시킵시다.
놀아볼까?
착손밖에 없거든? 착손 찾는 거야 이거. 징크스한테 쓰나? 안 쓰네. 그냥 레벨업 시킬게요.
분명 여기 어디 있을 텐데?
크, 지렸다. 예지력. 이제 복수가 없으니까 그냥 찌르면 돼. 4는 못 넣어. 4딜은. 나이스. 이거 내면은 또 좋네. 1 남아요. 빵빵빵. 1. 어쩔 거냐.
배가 작다고 무시하지 마. 이빨 보이지?
드로우.
좋다는 뜻이야.
아, 제발 뭐 나와라. 슈팅기. 신난다 하나만 주세요. 햇 나갔네. GG. GG. 안녕. 잘가요.